몇 개 더 쳐보세요.
저는 이상하게 카메라만 이렇게 키면 좀 잘 치는 것 같아요. 카메라 체질인가 봐요.
<laughs> 야. 아, 공이 되게 일관성 있게 잘 가고 칠 번 아이언인데 뭐 이제 기본 진짜 웬만한 남자 남성분만큼 나가는데 왜 이렇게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이 나, 나와님 보셨죠?
<laughs> 정말 그렇네.
많이 제 회원들을
맞아요. 거리도 정말 짱짱하시고 게다가 거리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이 좌타 우타 막 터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정도로 핀발이 정확성이 되게 좋거든요.
많이 나가 많이 나가시는 편인데, 네, 음, 네, 뭐 아까 목수라고 자기는 막 그렇게 하시는데 뭐 그 비결을 이제 오늘 다 영상으로 한번 담아볼게요.
네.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백스윙 할 때 힙에 힘 들어오는 힙힌지, 그거 다시 한번 우리가 리마인드 해볼게요.
네.
우리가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해볼게요.
네.
셋업 할 때 우선 첫 번째 힙이 올라가 있어야 된다. 허리 힘 들어가는 게 아니고 힙을 올려줘야 된다. 그래서 뒤꿈치가 여러분들 따라해 보세요. 뒤꿈치 살짝 들어보세요. 뒤꿈치 들면은 힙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죠?
음.
그러면 일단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이 그럼 많이 앞으로 쏠려 있는 거냐? 그렇진 않아요. 중앙보다 살짝만 앞에 있어도 돼요. 그 상태에서 뒤꿈치를 살짝 들면 힙이 올라가 있, 느낌이 들 거예요.
음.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보세요. 힙을 오른쪽 힙으로 뒷사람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약간 프로들을 보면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중심이 좀 낮아지는 기분이 들 거예요. 그죠?
네.
힙에 힘 들어왔죠?
네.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잘 안 느껴진다. 백스윙 자체가 이 상태에서 잡고 있으세요. 힘들어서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잘 안 느껴진다. 그러면은 살짝 펴보세요. 굽힌 거를. 다시 밀어내고 열 번. 제 손을 밀어내고. 오케이. 왼발까지 코너를 같이 돌려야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그러면 아니 아니요. 그러면 못 밀잖아. 또 이렇게 잘못하시는 거야. 그렇지. 이렇게 밀어야죠.
뒤로.
네. 압력을 밀어내면서 오케이.
음.
아까 아까는 비틀었죠. 이렇게.
네.
빠진 거예요.
이게 아니고 뒤로.
이거는. 압력을 주고 이 힙에 힘 들어왔어요.
네.
이 힘을 이제 전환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왼쪽 발로. 그때 네 번째 발가락으로 여기 밟은 네 번째 발가락으로 압력을 갖다가 얘를 땅을 한번 비틀어요. 이렇게 네 번째 발가락으로. 발가락만 비트는 게 아니라 네 번째 라인에서 비틀어 주는 거예요.
음.
근데 이렇게 왼쪽이 자동으로 이렇게 열릴 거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왼쪽이 열린다. 네. 근데
그때 숙여져 있으니까 왼발의 압력이 좀 세질 거고.
그쵸. 근데 지금까지 계속 했던 내용이지만 이게 도대체 무슨 내용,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네. 네, 네.
머리는 이해가 안 되는데 몸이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또 쇼를 하나 준비했죠?
네. 네. 이거를 우리가 지금 스튜디오가 좁으니까 요 홀컵에다가 빨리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음.
시작. <laughs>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자, 이렇게 했을 때 전 안 했어요.
네.
<laughs> 근데 방금 오른발을 디디면서 어떻게 했죠?
내 몸을 이쪽으로 밀었지.
위쪽으로 밀었죠.
어.
그때 오른발 네 번째로 밀면은 비틀어주면은 내가 추진력이 밟았다 넘어온다는 거지. 그럼 카운터 밸런스가 잡히겠죠.
아.
그래서 체중 이동을 지금 뭘로 했어요?
체중 이동을?
네, 오른, 오른발로 했죠.
발로. 오른쪽 발로. 네.
그쵸? 근데 대부분 이 감이 없다는 거지. 백스윙을 해서 지금 여기서 밟고 넘어올 때 체중 이동을 오른발로 했잖아.
네. 아, 그렇죠. 왼쪽으로 넘어갈 때 체중 이동이.
네. 네. 어, 나이 들어서 그거 힘들어. 숨차.
아, 내 백스윙에서 오른쪽으로 넘어간 체중 이동을 전환해서 왼쪽으로 넘어갈 때 반드시 오른쪽 발이 중심이 돼가지고 얘를 밀어서 넘겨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지. 그렇지. 그걸로 회전 토크를 만들어낸 거죠. 팍! 자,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우리가 팍!
음. 오.
이렇게 하는 느낌으로. 골프 스윙은 오른쪽으로 에너지가 흘러가는 게 아니라 밟고 넘어와서 그 힘으로 뒷발로 휘둘러내는 거예요.
어.
그걸 생각하면서 이제 골프 스윙에 적용해 보세요. 밟고 내 에너지를 왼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그러면 휘둘러내는 느낌이 어, 팔만 가지고 휘둘르는 게 아니라 네, 네, 그렇죠.
네. 온 몸을 이용해서 힘들다는 느낌이 들죠.
그라운드로, 땅으로.
음. 그 대부분 아마추어들이 백스윙을 해서 전환 동작으로 넘어갈 때 우리가 왼쪽으로 체중을 실어야 되기 때문에 왼쪽 발에 압력을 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카운터 밸런스라는 연습을 해보시게 되면 왼쪽으로 체중이 넘어가는 거를 결국엔 오른쪽 다리를 이용해서 넘어가기 때문에 훨씬 수월해요.
네.
내가 왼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고.
네. 자, 거기서 핵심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라인으로 움직였죠.
네, 네, 응, 응.
직선으로. 공이 직선으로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근데 우리는 회전 토크가 들어가야 되니까 네 번째 발가락을 비틀어내는 느낌만 추가하는 거예요.
네, 그 느낌으로.
네. Good. 오케이.
어, 좋았어요.
그 느낌으로 딱 치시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자, 이제 더 이상 헷갈리지 마세요. 백스윙 top에서는 압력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밀어내고 있어야 돼요.
음.
압력이 왼쪽으로. 그리고 발가락을 네.
이미 벌써 밀어내고 있어야 한다.
자, 그래서 발가락을 비틀어낸다는 의미는 밟고 내가 이쪽으로 전환하면서 돌릴 거니까 그걸 두 개를 같이 해결하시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측면으로만 이렇게 좌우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스윙을 left로 해야 되니까 추가해야 돼서 밀어내는 힘 플러스 비틀어내는 것까지 하면 오른발이 약간 바깥으로 돌겠죠. 이렇게. 이런 이미지가 필요한 거예요.
음.
자, 그게 이제 중심 눌리는 압력점이 네 번째 발가락이라는 거예요. 네 번째 발가락을 돌리라는 의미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 네 번째 발가락을 이렇게 돌리라는 게 아니고 밀어내는 힘을 네 번째 포인트에서 비틀어내는 거예요.
돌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음. 그러면 약간 이런 이미지죠. 팍, 팍. 결국엔 오른발을 비틀어내면 왼쪽이 꽉 눌리면서 힘이 실릴 거예요.
오,
지금 잘 보이셨죠? 방금 스윙 저도 느낌 잘 됐거든요.
good shot.
힘이 실릴 거예요.
실릴 거예요. 요 느낌으로 치시면은 여러분이 채프로를 만나지 않아도 이 영상을 보고 흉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나름대로 정리를 해가지고 촬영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꼭 한번 잘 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카데미 놀러 한번 오세요.
언, 네, 이 힙힌지를 요새 최근에 독학 골퍼분이 리뷰를 해주시면서 힙힌지 내용으로 되게 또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신데 이거 배우러 놀러 오세요.
네. 네.
<laughs> 그냥 놀러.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